자, 와디TV 인비테이셔널 현재 준 토너먼트 B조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도욱 선수와 변현우 선수의 두 번째 매치의 세 번째 세트인데요. 현재 양 선수가 1대1로 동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큐어 김도욱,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온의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뭐 일단 두 번째 세트는 제가 경기를 하는 거 봤는데 두 번째 세트는 김도욱 선수는 메카닉을 활용했고 변현우 선수는 bionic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상대방의 이 메카닉 의도를 약간 늦게 확인을 하다 보니까 정확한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센터 쪽에서의 탱크에 의한 bionic 병력들이 순삭당하면서 경기를 좀 쉽게 내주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이번 세 번째 세트. 실질적으로 이 김도욱 선수의 플레이 자체가 뭐 굉장히 단단하다. bionic을 해도 상당히 단단하고 메카닉을 해도 상당히 단단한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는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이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빠르고 날카롭게 송곳처럼 찌르고 뭐 이렇게 빨리 초반에 경기를 승패를 짓든가 아니면 예상치 못하는 타이밍에 기습적으로 공격을 해서 뭐 엄청난 이득을 거두고 승리를 가져가는 식의 플레이를 해주는 게 테테전에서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 보면 플레이 자체에서 약간 창과 방패의 대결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양 선수의 플레이는 약간 좀 다릅니다. 종족은 같지만 플레이의 성향 자체는 좀 다르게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세 번째 세트 승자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일단 장현우 선수와 주미 선수의 첫 번째 매치는 장현우 선수가 2대0으로 주미 선수를 잡아내면서 1승 먼저 기록을 했고요. 플레이오프 진출을 향한 4명의 선수 중 2명의 선수가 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될 텐데, 일단 이 김도욱 선수와 변현우 선수는 본인들의 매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두 선수의 매치가 상당히 중요한 게 장현우 선수와 더불어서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물론 지금 한 조에 속해 있는 독일의 주미 선수도 요즘 상당히 좀 안정적인 기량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는 조예요.
자, 일단 본진 쪽에 두 번째 사령부 지어놓고 김도욱 선수는 앞마당 쪽에 바로 사령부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사이클론도 찍어주고 있고 우주공항도 마찬가지. 이번에도 메카닉을 준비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bionic 대 bionic으로 승부를 볼 것이냐. 김도욱 선수의 빌드가 상당히 조금 궁금한 상황입니다. 변현우 선수는 bionic으로 할 가능성이 높아요. 뭐 아예 메카닉을 안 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메카닉보다는 그래도 bionic이 좀 더 이렇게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1대1로 스코어를 맞서고 있는 현 상황에서는 굳이 메카닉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하고요. 자, 해병, 사이클론, 자, 그리고 의료선 동원해서 한번 사해병과 원사이클론으로 찌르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변현우 선수는 밤까마귀. 일단 정면 쪽으로 치고 오는 병력들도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앞당겨서 정면 쪽 강한 압박이거든요. 자, 컨트롤. 자, 뒤쪽에 사이클론 한 개가 더 왔습니다. 양 선수의 병력들이 서로 자, 비등비등한 상태에서의 교전인데요. 아무래도 공격을 간 쪽, 그러니까 김도욱 선수가 병력들을 찍어서 내려오면서 이 상대방 진영 쪽의 근처에서의 전투는 변현우 선수가 오히려 병력 그 추가 병력 합류 타이밍이 빠르기 때문에 김도욱 선수가 아무리 타이밍을 빠르게 잡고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병력의 양에서는 변현우 선수가 좀 더 앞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밤까마귀 그리고 방해 매트리스 업그레이드. 자, 그건 마찬가지 변현우 선수도 방해 매트리스 업그레이드가 진행되고 있죠. 자, 사이클론 두 개를 뒤쪽으로 돌리고 있고, 자, 세 번째 사령부를 준비. 자, 두 개의 사이클론을 이용해서 건설 로봇이나 이렇게 계속 지속적인 방해를 해주는 것, 이것만으로도 피해긴 피해거든요. 자, 근데 김도욱 선수의 사이클론 두 개는 잡혔습니다만, 자, 변현우 선수는 한 개도 잡히지 않았어요. 리페어로 다시 사이클론을 고치고 있습니다. 자, 전투자극자 업그레이드는 변현우 선수가 좀 더 빠르게 준비되고 있고요. 자, 맞서서 김도욱 선수도 사이클론 찍어주고 있죠. 자, 공학연구소 두 개, 자, 그리고 정제소. 세 번째 사령부 타이밍 자체도 양 선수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원래 변현우 선수가 좀 더 빨리 지었던 것 같은데 그 사이클론에 의해서 건설 로봇이 제거당하다 보니까 멀티 타이밍이 약간은 늦어지고 있죠.
자, 기본적으로 바이킹 찍어주면서 자, 약간 공격적 유닛들을 기반으로 자, 병력 생산에 집중하고 있는데, 자, 사이클론 두 기 중에 한 기가 탱크에 의해서 잡혔습니다. 정면 쪽에 나와 있을 거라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자, 추가 bionic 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병영이 더 늘어나고 있고, 자, 밤까마귀를 이용한 방해 매트릭스나 자동 포탑을 활용해서 이거 좀 피해를 주겠다. 뭐 게임을 끝내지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은 피해를 줘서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보겠다는 김도욱 선수의 생각입니다. 오, 자, 사이클론 한 기로 어그로 끌어주고, 자, 기본적인 병력의 양에서는 김도욱 선수가 앞서고 있어요. 4탱크 화력이 좀 셉니다. 방해 매트릭스! 야, 자극제 업그레이드가 먼저 완료되다 보니까 자, 방해 매트릭스와 자동포탑 활용하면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데, 자, 탱크 라인은 못 걷어냈어요. 이 탱크 라인을 걷어내지 못한 부분이 세 번째 멀티 건설로봇 붙이면서 최적화를 맞춰야 되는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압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탱크 잡히면 야, 이쪽 멀티 가져가기 어려워지고, 야, 김도욱 선수는 탱크를 재배치해서 약간 전진, 지속적인 전진을 통해서 이거 사령부 파괴당하면 답이 없어요. 자, 리페어 시야 확보 해주면서 자, 이제는 김도욱 선수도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는 완료됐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서 밤까마귀 한 개씩 계속 잘리는 것도 굉장히 아픕니다. 자, 뒤쪽으로 돌리는 투의료선 16해병인데, 자, 병력들이 계속 랠리 찍어서 내려오게 되면 김도욱 선수도 뒤쪽에 수비할 만한 병력이 없거든요. 아, 이 선택 너무 좋은데요. 자, 일단은 스캔. 자, 해병이 어느 정도 있는지 정확하게 가늠하지 못하게 뒤쪽으로 약간 배치를 재배치시키고 있는데, 자, 변현우 선수의 해병들, 자, 건설로봇 동원하면서 막아내고 있는 김도욱. 자, 여기에서의 성과가 꽤 큽니다. 오히려 김도욱 선수도 공격을 선택해요. 야, 양 선수 1, 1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있고, 자, 김도욱 여기에서 말리는데요, 말리는데요. 자, 세 번째 사령부가 파괴당했습니다, 김도욱. 자, 그리고 들어간 공격이 나름의 성과가 있었어야 되는데, 자, 오히려 병력들이 좀 먹혀버린 상황이 됐어요.
야, 투의료선 다시 병력 태우고. 자, 언덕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본진 쪽 방해 매트리스! 아, 이쪽에 자리 잡으면 변현우 선수도 이거는 예상치 못했던 것 같거든요. 아, two 탱크가 언덕 위쪽에서 자리 잡고 있으면 이거는 피해를 보면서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방해 매트리스 계속 던지고 있고, 자, 언덕 밑에서의 탱크들도 있기 때문에 약간 유인하는 식의 교전으로 이득을 꽤 많이 보고 있거든요. 아, 이 병력이 이쪽으로 가게 되면 변현우 선수도 세 번째 멀티를 지키긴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자, 이쪽에서 계속 시간을 벌어주면서 이 병력들이 6시 쪽 멀티를 날릴 수 있게 김도욱 선수는 움직임을 가져가야 돼요. 근데 눈치챘거든요. 눈치챘거든요. 포격! 야! 자, 근데 이거 사령부 위험합니다. 사령부 위험합니다. 파괴! 자, 김도욱 선수의 병력들이 본진까지 양방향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꽤 보고 있어요. 건설로 20기 잡아냈고요. 자, 김도욱 선수도 지금 세 번째 사령부를 재배치시키진 않고 있습니다. 재건하진 않고 있고 계속 공격을 통해서 서로 가난하게 만드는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와, 굉장히 스피드한 경기들. 자, 투바이킹. 자, 앞마당 쪽으로. 자, 어차피 요 병력은 살아 돌아가기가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자, 건설 로봇을 계속 잡아내면서, 자, 피해를 누적시켜가고 있는 김도욱. 자, 끝까지 탱크 잡히기 전에 해병이 중심부의 포격에서 HP를 많이 깎아놨습니다. 아, 근데 병력 양에서 이 탱크가 먼저 자리 잡고 있는 상태에서 김도욱 선수가 병력들 들이부어주는 게 아니라면, 아, 이거는 김도욱 선수가 경기를 가져갈 확률이 너무 높아지죠. 업그레이드도 두 단계 앞서고 있고. 자리. 자, 4탱크가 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포격! 이걸 들어간다고? 이거는! 변현우 선수가 자리를 정말 잘 잡고 있었어요. 자, 본진의 사령부를 띄워서 세 번째 멀티 지형 쪽으로 이동을 시켜놨고, 자원 수급을 하면서 자원력에 있어서는 김도욱 선수가 변현우 선수보다 훨씬 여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다만 자, 이 병력들이 올라가게 되면 자, 서로 엘리전으로 가는데요.
아, 이거 셉니다 지금. 아, 사령부 먼저. 자, 변현우 선수도 뒤쪽으로. 아, GG! 자, 김도욱 선수가 변현우 선수에게 패승승 기록하면서 매치에서 1승 추가하는 데 성공합니다.